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성수동의 탐광입니다. 저희 내무부 장관님이 한 달 정도 병원에 계시다가 퇴원을 하셨는데 병원 생활을 너무 답답해서 오늘은 데이트 겸 촬영을 나왔습니다. 내무부 장관님이 앞에 계셔도 모든 평가는 제 주관적입니다. 참고해주세요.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성수동에는 트렌디한 감성의 맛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젊은 커플들이 많이 데이트를 즐기는 식당입니다. 성수동 카페거리 뒷골목에 위치해 있습니다. 식사하시고 커피 한 잔 코스네요. 가게 간판이 매우 작아서 식당 근처에 와서 헤매실 수 있습니다. 일 층에 있는 유리문 입구 옆에 간판 꼭 기억하세요. 외부에서 볼 수 있는 외관은 지금 보시는 모습이 전부입니다. 주소를 알려드리고 웨이팅은 백 퍼센트 있으니까 찾기 아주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주문은 키오스크로 직접 주문해서 선결제까지 하는 형태입니다. 메뉴판에 사진도 없고 키오스크에도 음식 사진은 나오지 않습니다. 데이트 코스 짜실 때 미리 음식 사진 보시고 가세요. 결제까지 하고 나온 주문서를 종업원에게 전달합니다. 저희는 추천 메뉴인 뉴에비가츠동과 대창 소고기 카레 누들을 주문했습니다. 내무부 장관님이 곱창류를 먹지 못해서 대창 소고기 카레 누들은 제가 먹을게요. 하지만 이 집의 필수 추천 메뉴는 뉴에비가츠동입니다. 저는 뉴에비가츠동을 종종 방문해서 먹으니 오늘은 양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탐광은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일 시까지 영업합니다. 웨이팅하기 싫어서 두 시 반쯤 방문했는데도 테이블은 가득 차있네요. 사실 자리에 앉자마자 고민했습니다. 주문을 바꿀까? 뉴에비가츠동으로. 사실 제가 면식을 별로 안 좋아해서요. 고민하던 찰나에 매콤한 카레 냄새를 풍기며 대창 소고기 카레 누들이 먼저 나왔습니다. 또 막상 카레 냄새를 맡으니 그냥 먹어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평소에는 저도 뉴에비가츠동을 먹기 때문에 이건 오늘 처음 먹어봅니다. 약간 묽은 카레 느낌이네요. 기본 찬으로는 대창을 찍어 먹을 소스와 부추 무침, 그리고 빨간 단무지가 나옵니다. 카레 국물을 먼저 떠먹어 보았는데 어제 술을 먹지도 않았는데 해장 효과가 <laughs> 연거푸 몇 번을 떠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묽은 카레여서 맛이 덜할 줄 알았는데 매콤한 카레여서 좋았습니다. 카레 누들만 나오는 건 아니고 밥도 소량 나오더군요. 여기 들어간 대창은 기름기가 많이 제거된 껍질만 있는 상태여서 생각보다 많이 느끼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내무부 장관님이 선택한 메뉴 뉴에비가츠동 뺏어 먹으러 갑니다. 비주얼 자체가 시강입니다. 처음 먹어봤을 때도 이 비주얼에 시켰었습니다. 아래에는 양념된 밥과 돈카츠가 들어있고 그 위에는 부드러운 오믈렛과 에비가츠가 올려져 있습니다. 그릇의 크기가 작다고 이게 뭐야 하지 마세요. 아래 돈까츠가 많이 들어있어서 다 먹고 나면 배가 엄청 부릅니다. 둘 다 먹어본 입장에서 혼자 가신다면 뉴에비가츠동을, 누구랑 같이 가셔도 뉴에비가츠동을, 친구에게 다른 거 시켜서 같이 먹자고 하세요. 뉴에비가츠동은 진짜 맛있습니다.
뉴에비가츠동에 들어가는 에비가츠는 약간 새우로 만든 해쉬브라운 느낌입니다. 한 입 빼앗아 먹어보고 후회했습니다. 저거 시킬걸. 다음번에 촬영하러 오진 않을 테니 먹던 거 먹으렵니다. 뉴에비가츠동 강추합니다. 음식 비주얼은 시강이지만 맛은 그냥 전체적으로 so so합니다. 어쩌다가 한 번씩 찾아가서 맛보면 좋을 집, 데이트하기에 좋은 집, 성수동 탐광이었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영상이 맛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